그리스도인의 변화와 성장을 위한 지침. 인간의 노력은 은총에 의지한다. 다음 원칙들은 그리스도인의 영적 여정을 현대 용어로 나타내려는 노력을 표현한다. 이는 향심기도 수련의 개념적 배경을 제공하려는 것이다. 다음 글은 거룩한 독서법에 따라 읽어야 한다. 일. 인간 본성의 근본적 선성은 삼위일체, 은총, 육화의 신비와 마찬가지로 그리스도교 신앙의 본질적 요소다. 이러한 선성의 기본 핵은 무한한 발전 가능성을 지니고 있는데 실제로 우리가 그리스도로 변화되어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 이. 우리 선성의 기본 핵은 참 자아이다. 참 자아의 중력의 중심은 하나님이시다. 우리의 기본적 선성을 수용하는 것이 영적 여정에 있어서 획기적인 도약이다. 삼. 하나님과 우리의 참 자아는 따로 분리되어 있지 않다. 비록 우리가 하나님은 아닐지라도 하나님과 우리의 참 자아는 동일하다. 사. 원죄라는 용어는 인간 조건, 곧 하나님과의 일치에 대한 확신이 결여된 채로 온전한 사색적 자아의식에 도달하려는 보편적 체험을 기술하는 한 방식이다. 이것은 우리에게 불완전, 분열, 고독, 죄책감 등의 내밀한 감각을 불러일으킨다. 오. 원죄는 우리 각자가 행한 개인적 잘못의 결과가 아니다. 그렇지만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과 다른 사람, 그리고 참 자아에게서 고립되었다는 강한 느낌을 불러일으킨다. 이 고립감의 문화적 결과가 어린 시절부터 우리 안에 주입되어 한 세대에서 다음 세대로 계속 전달된다. 이러한 상황의 깊은 불안감에서 달아나고자 하는 절박한 욕구는 그것이 잘 조절되지 못할 때 쾌락과 소유와 권력을 향한 만족할 줄 모르는 욕망을 불러일으킨다. 사회적 차원에서는 이것이 폭력과 전쟁, 구조적인 불의로 나타난다.
육. 원죄의 결과는 우리가 잉태된 순간부터 우리의 인성 안에 뒤섞여 들어온 모든 이기적 습관, 어릴 적 양육 환경과 성장 과정에서 생긴 모든 정서적 손상, 스스로를 방어할 수 없는 어린 나이에 알게 모르게 사람들에게 받은 상처, 그리고 지금은 대부분 의식하지 못할 수 있지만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의 고통을 피하기 위해 습득한 방법 등을 들 수 있다. 칠. 이성이 자리 잡기 전의 반응들이 합쳐져서 거짓 자아의 기초를 형성한다. 거짓 자아는 참 자아를 거슬러 발달한다. 거짓 자아의 중력의 중심은 바로 거짓 자아 그 자체다. 팔. 은총은 삶의 매 순간 나타나는 그리스도의 현존과 활동이다. 성사란 그리스도께서 특별한 방법으로 현존하시는 예식적 행위로 그리스도인의 삶의 중요한 서약들을 확인하고 유지한다. 구. 세례 때 거짓 자아는 전례적으로 죽고 새로운 자아가 태어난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분의 죽음과 부활로 이루신 죄에 대한 승리가 우리 손에 맡겨진다. 우리 개개인의 유일무이성은 그대로 남아있지만 하나님과 다른 사람들에게서 느끼는 격리감이 죽음을 이기고 생명을 주는 세례의 물로 소멸된다. 십. 성체 성사는 생명의 축제다. 그것은 우주의 모든 물질적 요소가 함께 모여 인간의 의식 속에서 떠오르고 인간의 의식을 신성한 의식으로 변화시킨다. 그리스도교 공동체 안에 그 공동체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현현하시는 것이다. 우리는 성체가 되기 위하여 성체를 받아 모신다. 십일. 그리스도께서는 성사 안에 현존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 삶의 고비마다 그리고 중요한 사건들 안에서 특별한 방식으로 현존하신다. 십이. 개인의 죄는 그리스도의 자기 증여에 응답하기를 거부하는 것이다. 이는 우리 자신과 다른 이들의 진정한 욕구를 고의적으로 무시하는 것이다. 이리하여 개인의 죄는 거짓 자아를 강화시킨다. 십삼. 우리 선성의 기본 핵은 역동적이며 저절로 성장하는 경향이 있다. 이 성장은 거짓 자아에서 오는 착각과 정서적 장애, 문화적 조건에서 오는 부정적 영향과 개인의 죄로 인해 방해받는다.
십사. 성경 안에서 전례 중에 하나님 말씀을 듣고 기도 중에 하나님을 기다리며 그분의 영감에 응답하는 일은 특정 상황에서 두 자아가 어떻게 작용하는지 구별하는 데 도움을 준다. 십오. 하나님은 당신 피조물에게 즉시 완전해지라고 하시거나 당신 사랑을 받기에 합당한 존재가 되라고 요구하는 분이 아니시다. 멀리 계셔서 우리가 다가갈 수 없는 냉혹한 분도 아니시다. 그분은 공포로 복종시키는 폭군이 아니며 언제나 감시하는 경찰관도 아니고 언제든 유죄 판결을 내릴 준비가 되어 있는 지독한 재판관도 아니시다. 우리는 하나님의 상벌을 개념으로 기술하는 데서 벗어나 그분을 사랑의 무상성 혹은 사랑의 역할에 바탕을 두고 기술하도록 해야 한다. 십육. 하나님의 사랑은 연민이 가득하고 부드럽고 빛나며 온전히 자신을 내어주고 대가를 바라지 않으며 모든 것을 일치시키신다. 십칠. 하나님에게 받은 사랑받는 체험을 하면 우리가 거짓 자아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것을 놓아버리며 참 자아로 향하는 여정을 떠날 수 있게 된다. 참 자아로 가는 내적 여정은 하나님 사랑으로 가는 길이다. 십팔. 참 자아에 대한 깨달음이 자라나면 이러한 체험에서 흘러나오는 깊은 영적 평화와 기쁨이 거짓 자아의 붕괴와 죽음에서 오는 정신적 고통을 상쇄시킨다. 거짓 자아의 동력이 줄어들면서 우리 참 자아는 하나님 사랑으로, 사랑의 동력으로 새로운 자아를 형성한다. 십구. 새로운 자아의 형성에는 수많은 실수의 흔적, 때로는 죄의 흔적이 수반되기 마련이다. 이러한 실패가 아무리 심각하다고 해도 참 자아에 침범할 수 없는 선성에 비하면 별것이 아니다. 이때 우리는 하나님께 죄의 용서를 청하고 우리가 상처를 주었을지도 모르는 사람들에게 용서를 구하며 그 다음에 새로워진 자신감과 활력으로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행동해야 한다. 이십. 지속적으로 스며들어 우리를 무기력하게 만드는 죄책감은 거짓 자아에서 온다. 개인의 죄나 사회적 불의에 대해 반응하는 진정한 죄의식은 용기를 잃게 하지 않으려 삶을 개선하도록 이끈다. 그것이 회개로의 부르심이다. 이십일.
영적 여정에서 진보한 것은 우리가 더불어 살아가는 사람에서 시작하여 타인을 무조건적으로 받아들이는 모습으로 드러난다. 이십이. 신앙 공동체는 영적 여정 안에서 모범과 교정, 서로에 대한 관심을 지원한다. 무엇보다도 전례 거행과 성경 기도, 침묵 기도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신비에 참여하는 일은 공동체를 결속시켜 변화 및 하나님과의 일치를 공동으로 추구하게 해준다. 특히 공동체가 전례를 위해 함께 모일 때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봉사할 때 그리스도의 현존이 공동체 안에서 서로에게 나타나고 실제적인 것이 된다. 이십삼. 생존과 안전, 애정과 존중, 힘과 지배를 추구하는 인간 유기체의 본능적 욕구를 절제하면 참된 인간 욕구가 선명하게 드러난다. 이러한 욕구 중 일차적인 것은 다른 사람들과 친밀해지는 것이다. 친밀성이란 사상과 문제, 영적 열망들을 상호 개방하는 것을 뜻하는데, 이는 점차적으로 영적 우정으로 발전해 간다. 이십사. 진정한 자기 개방을 수반하는 영적 우정은 결혼 생활과 독신 생활의 행복을 위한 필수 요소가 된다. 한 사람 혹은 여러 사람과 친밀해지는 경험은 우리가 하나님과 그리고 다른 사람과 관계 맺는 능력을 확장, 심화시킨다. 성적 에너지는 하나님의 사랑의 영향을 받아 점차 만물과 만민을 향한 보편적 동정심으로 변화되어 간다. 이십오. 공동체가 영적으로 빛을 발하는 것은 그 구성원들의 변화의 여정과 서로에게 투신하는 정도에 달려있다. 한 인간으로 성장하도록 서로 빈자리를 내어주는 것이 이 투신의 필수 요소이다. 이십육. 전통적 의미로 볼 때 관상기도는 변화의 과정을 시작하고 그 과정과 함께하며 그 과정을 완성시키는 역동적 과정이다. 이십칠. 성경과 우리 개인 역사 안에 하나님 말씀을 사색하는 것이 향심기도의 기초다. 향심기도 중에 특정한 생각과 느낌을 자연스럽게 놓아버리면 기도가 진전하고 있다는 표시이다. 향심기도의 특징은 생각과 느낌이 없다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에서 초연하다는 것이다.
이십팔. 진정한 영성 수련의 목표는 육체와 정신과 영의 좋은 것들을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을 올바르게 이용하는 것이다. 인간 본성의 어떠한 측면이나 인생의 어떠한 시기도 결코 거부해서는 안 되며 이것들을 자아의식 다음 단계에 통합해야 한다. 이렇게 해서 인간 성장의 각 단계에 고유하게 존재하는 부분적 선성이 보존되고 그 한계점만 뒤로 한다. 그러므로 하나님처럼 되는 길은 온전한 인간이 되는 것이다. 이십구. 영적 여정의 초기에 영성 수련의 실천은 삶의 관상적 차원의 기초를 쌓기 위한 수단으로 필수적이다. 삼십. 규칙적으로 고독과 침묵의 시간을 가지면 영혼이 고요해지고 내적 침묵이 자라나며 자기 인식이 시작된다. 삼십일. 고독은 원래 어떤 장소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완전히 투신하는 태도를 말한다. 하나님께 온전히 속하면 자신의 삶과 은사를 다른 사람과 나누는 일이 점점 더 많아진다. 삼십이. 마음의 가난이라는 참 행복은 참 자아에 대한 인식이 증가하면서 생겨난다. 그것은 모든 것에 대한 무소유의 태도이며 동시에 모든 것과 누리는 일치감이기도 하다. 많이 가질 내적 자유 혹은 적게 가질 내적 자유를 누리고 자신의 생활 방식을 단순화하는 것이 마음이 가난하다는 표시다. 삼십삼. 정결은 독신생활과는 구별된다. 독신생활은 우리 성의 생식적 표현을 금하고자 하는 서약이다. 정결이란 성적 에너지와 이에 수반되는 남성적 혹은 여성적 자질을 받아들이면서 이 에너지를 우리의 영성에 통합시키는 것이다. 이는 성적 에너지의 사용에 있어서 자기를 통제하고 절제하는 수련이라고 할 수 있다. 삼십사. 정결은 사랑하는 힘을 증진하고 확대한다. 그것은 존재하는 모든 것의 신성함을 감지한다. 그 결과 다른 사람의 품위를 존중하며 자신의 성취를 위해서만 그들을 이용하는 것이 불가능해진다.
삼십오. 순명이란 하나님을 있는 그대로, 그분이 우리 삶 안에 나타나시는 모습 그대로 무조건 받아들이는 것이다. 하나님의 뜻이 즉각적으로 분명하게 나타나지는 않는다. 온순한 마음을 품으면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는 모든 표지에 귀를 기울이게 된다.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는 증거를 가려내고 은총의 내면적 이끌림에 비추어 지금 여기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지 알아내는 식별력이 생긴다. 삼십육. 겸손이란 하나님과 자신과 또 모든 실재에 대한 정직한 태도다. 그것은 우리가 무력한 가운데서 평화로울 수 있게 하고 자기를 잊고 쉴 수 있게 해준다. 삼십칠. 희망은 하나님의 동정심과 도우심을 계속 경험함으로써 솟아난다. 인내는 행동하는 희망이다. 인내는 포기하거나 좌절하거나 도피하지 않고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기다린다. 삼십팔. 거짓 자아가 해체되고 죽는 것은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에 동참하는 것이다. 우리는 하나님 사랑에 변화시키는 힘을 토대로 새로운 자아를 형성함으로써 그분의 부활하신 생명에 동참한다. 삼십구. 초기에는 정서적 속박이 우리의 자유를 구속하기 때문에 새로운 자아 성장의 주된 장애 요소가 된다. 나중에는 자기 통제에서 우러나는 미묘한 만족감으로 인해 영적 교만이 주된 장애 요소가 된다. 그리고 마침내는 자아 성찰이 하나님과의 순수한 일치를 가로막기 때문에 주된 장애 요소가 된다. 사십. 인간의 노력은 은총에 의존한다. 노력이 은총을 불러들인다 해도 마찬가지다. 하나님과의 일치에 도달하는 정도는 노력에 비례하지 않는다. 이것은 순전히 하나님의 사랑이 주는 선물이다. 사십일. 예수님께서는 상상과 기억과 정서를 잠잠하게 하는 특정한 묵상법이나 신체 단련법을 가르치지 않으셨다. 그러므로 자신의 특수한 기질이나 타고난 성향에 적합한 영성 수련을 선택해야 한다. 성령께서 당신의 직접적 인도에 승복하도록 요구하실 때는 그 영성 수련을 기꺼이 버려야 한다. 성령은 모든 방법과 수련을 초월하신다. 그분의 영감에 따르는 것이 완전한 자유에 이르는 확실한 길이다.
사십이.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보여주신 것들을 제자들에게 길로 제시하셨다. 즉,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을 용서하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봉사하는 것이다. 그분의 마지막 가르침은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듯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이다.